양.
양,
여기에 해당하는 부분 있지. 아빠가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런 모양 될 수 있다고 그랬던 거 기억나?
풀,
응, 응.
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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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걸로 볼 수 있고, 이거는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볼 수 있잖아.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린 부분은 이렇게 머리 부분인 거야.
음, 음.
여기,
몸통, 아, 풀, 뿔,
여기, 여기,
이게 뿌린 거 아니야?
뿔.
여기,
아빠 옛날에 설명했어.
뿌리.
야소만, 맞죠?
뿔인 거야. 여기 부분.
몸통, 얼굴.
이렇게. 양이. 이거를 옛날에 문자에서는 이거를 비슷하게 어떻게 그렸었냐면은 이렇게도 그렸어. 양을.
요거 있잖아요, 요거. 요거 여기 눈 지우면은 그래서 이렇게 보이네.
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다.